함께 보십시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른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아멘. 예, 오늘 본문 말씀 누가복음 십팔 장의 말씀, 누가복음 십팔 장의 말씀 일 절부터 어, 십사 절까지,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이 말씀은 다른 복음서에는 나오지 않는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어, 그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이 두 개의 말씀 앞부분은 어, 과부와 어, 과부의 어떤 원한, 그 과부의 원한을 풀어주는 재판장, 불의한 재판장의 비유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 이야기는 어, 이 바리새인과 세리에 관한 비유인데, 바리새인의 기도, 세리의 기도에 관한 그런 비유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두 이야기의 공통 모티브는 이제 기도죠. 기도. 불의한 재판장의 비유도 어, 기도에 관한 이야기. 그 다음에 어, 여기 이 바리새인과 세리는 기도를 하기는 하는데, 그런데 예, 사실은 어, 과시, 예, 과시용 어떤 혹은 아니면 자기가 의롭다고 나타내는 어, 그런 자, 그런 자의 기도의 내용을 어, 들려주고 있는 어, 그런 말씀입니다. 자, 먼저 어, 과부와 재판장의 이 불의한 재판장의 비유 이 이야기, 예수님 도대체 이 말씀을 왜 하셨을까? 이 비유의 핵심은 뭘까? 아, 그건 본문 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일 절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항상 기도하고 낙심 말아야 한다. 여러분, 기도하는 자는 항상 기도해야 합니다. 항상, 늘. 그 다음 기도하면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낙심하지 않고 늘 기도하는 것. 예. 여러분, 이게 사실은 강력한 영적 능력입니다. 여러분, 불의한 재판장, 그도 과부의 원한을 풀어주는데 하나님은 불의한 재판장이 아니시다라는 거예요. 불의한 재판장이라고 한다 할지라도 항상 재판장에게 와서 그렇게 탄원을 하면 그 원한을 풀어주는데 하나님 그런 분이냐? 아니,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니 불의한 재판장도 그런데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뭔가? 그건 뭐냐면요, 항상 기도하는 것입니다. 항상. 예. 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 밤낮 부르짖는. 여러분, 이 항상 기도는 밤낮 부르짖는 것을 말합니다. 밤낮. 예. 늘 기도할 때 하나님은 들어주신다. 예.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 여러분, 어, 원한 가운데 계속해서 쌓여 있으면 안 됩니다. 예. 낙심이 자꾸만 쌓이게 되면 원한이 되잖아요. 그죠? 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낙심이 원한으로 이어지면 곤란하거든요. 여러분, 원한 섞인 기도는 사실은 어, 응답되기를 기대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기도를 원한의 동기로 기도한다? 여러분, 이거는 바람직하지 못한 기도 아닙니까? 그죠? 그런데 여기 원한을 풀어주신다라고 하는 거, 이 이야기는 뭐냐면은요, 그 원한, 그 원한을 하나님 앞에 아뢰었을 때 하나님께서 마치 살을 풀어주듯, 예, 그렇게 들어주는 것, 예, 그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예, 원한으로 이어지지 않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예, 우리의 기도가 여러분 원한으로 이어지면 이거는 기도가 아닌 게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한을 풀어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지, 정말 원한 쌓인 것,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하나님, 저 원수 저거 죽게 해주세요. 예. 죽게 해주세요. 저 원수, 예. 저 원수 죽게 해주세요. 예. 여러분, 이제 그런 거를 말하는 거 아닙니다. 그죠? 예. 뭐 우리는 이제 사실 원한을 붙들고 기도하라 그러면 얼마나 할 게 많습니까? 하나님, 저 일본 저거 바다 밑으로 침몰하게 해주세요. 예. 예, 이걸 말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원한을 풀어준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 사실은 이 진짜 진정한 의미는 뭐냐면요, 낙심이 너무 길면은, 그죠? 낙심이 길면은 그 낙심이라고 하는 것이 원한으로 이어지게 되거든요. 그 전에 들어주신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예. 그리고 그렇다면 기도하는 자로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 기도하는 자로서 우리는요, 낙심에 이르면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낙심이 길어지면은 원한이 되어지니까. 특별히 혹 좀 낙심했다라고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원한으로 이어지면 또 안 되는 겁니다. 다시금 낙심에서 소망으로 돌아서야지. 예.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기도자의 자세는요, 기도한다라고 하는 행위 그 자체가 뭘 전제하게 되느냐면 소망을 전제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라고 하는 것이 그런 것 아닙니까? 그죠? 예, 소망을 품고 하는 것이죠. 바라는 바를 아뢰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 기도라고 한다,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그 자체적으로 소망을 전제로 하는 행위입니다. 아, 그런데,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낙심 덩어리가 되고 그래서 원한 덩어리가 되어버린다. 이거는 기도라고 하는 것하고 그 자체가 태생적으로 맞지가 않는 거란 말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끝까지 소망의 기도를 드려야 되는 겁니다. 소망을 품고 하나님 앞에 끝까지 아뢰는 것, 이것이 필요하더란 말입니다. 문제는 뭐냐? 문제는 팔 절 제일 마지막 절입니다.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그런데 끝까지 이렇게 믿음으로 기도하겠느냐? 여러분, 원한으로 기도하는 그것 자체가 이미 믿음이 아닌 거 아닙니까? 그죠? 그것 자체가 이미 믿음이 아닌 거예요. 예. 그래서 어떠한 경우에도 기도하는 자는 끝까지 소망을 품고 기도하는 겁니다. 끝까지. 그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않는 거예요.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않는 거예요. 예. 중단됨이 없이 끝까지 소망을 부여잡고 우리 하나님 앞에 그렇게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 바리새인과 세리 이야기, 사실은 뭐 기도를 소재로 삼고 있습니다. 바리새인은 이렇게 기도를 하고 세리는 이렇게 기도를 했다. 그런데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것, 그게 도대체 뭐냐? 예, 뭐냐 하면은요, 구 절, 구 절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너네들이 기도한다, 기도한답시고 기도하는데, 그런데 그 기도가 자기가 의롭고 다른 사람은 멸시하면서 그러면서 하는 기도 소용없다라는 겁니다. 그런 기도 듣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그래서 그런 식으로 기도하는 거는 어떻게 되느냐? 십사 절 말씀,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물론 어, 자기 의를 드러내느냐 그렇지 아니하냐, 그 가운데 누가 옳으냐, 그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가만히 보십시오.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이게 기도 응답이 된 거예요. 세리는 뭐라고 했습니까? 십삼 절에 보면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그의 기도의 내용은 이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 기도에 정통으로 응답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아뢰는 거예요. 이 기도에 정통으로 응답받은 것, 이것 아닙니까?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정통으로 기도 응답을 받은 거죠. 여러분, 그러면은요, 이 말의 뉘앙스에 뭐가 있겠습니까? 바리새인, 바리새인의 기도는 어떻게 된 거예요? 하나님 근처도 가지 못한 거죠. 그죠? 뉘앙스가 그런 거 아닙니까? 그죠?
바리새인은 뭐라고 그럽니까? 이렇게 했어요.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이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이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아, 그냥 혼자 감사하면 되지. 뭘 다른 사람들을 보냐고요. 뭘. 이미 비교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것 자체가 기도가 거절될 내용이에요. 예. 예, 기도는 비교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왜 자기 기도 왜 다른 사람을 자꾸만 끌어들이고 다른 사람을 비교합니까? 그죠? 예. 그리고는 자기 의를 내세우는 거죠. 이 세리와도 같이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그냥 감사하면 돼요. 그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근데 뭘 그냥 꼭 그냥 딴 사람 끌어들여가지고 다른 자보다 좀 내가 처지가 낮고 다른 자보다 내가 좀 형편이 낮고 그러면 감사하고, 다른 사람보다 좀 처지와 형편이 좀 안 좋고 어렵고 그러면은, 그러면은요 원한이고, 예, 이러니, 이러니 뭐 이 기도가 되겠습니까? 예, 이거는 진짜 진정한 감사는 아닙니다. 그죠? 예, 내가 이러이러하지 아니하다. 예. 근데 그걸 다른 자들을 끌어들여서 비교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것 자체가 사실은 진정한 감사가 아니다라는 걸 고스란히 드러내 보여줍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 보니까요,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예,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예, 결국은 그래서 뭐, <laughs> 그래서 뭐 어쩌라고요? 예, 예. 뭐 어떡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하는 것은 결코 아닐 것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어, 여러분, 이 우리 주님 예수님의 결론이 뭐냐? 예, 기도를 통해서, 예, 기도를 통해서 바리새인은요, 십사 절 제일 밑에 자기를 높이는 자. 예. 와, 기도를 통해서도 자기를 높이네. 예. 예. 세리는요, 자기를 낮추는 자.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겠다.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겠다. 이걸 기도에 적용을 하면 어떻게 되나요? 자기를 낮추는 기도자가 그 기도가 상달이 된다. 그 기도가 상달이 된다. 예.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요, 어, 겸손할 것입니다. 예, 겸비할 것이고요. 예. 여러분, 우리가 왜 자꾸만 교만해질까요? 여러분, 그 교만의 뒷이면을 이렇게 가만히 보면은, 예, 여러분, 비교의 영성이 있습니다. 비교의 영성. 아, 우리가 이거 평생 극복해야 할 것. 예, 비교의 영성이에요.
여러분, 사명은 각자 각자입니다. 사명은, 예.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들에게 주신 사명은 전부 다 제각각이거든요. 예. 그런데 에, 여러분, 베드로는 베드로의 사명이 있고 바울은 바울의 사명이 있고 요한은 요한의 사명이 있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아, 정말 죽을 때까지, 그리고 정말 대사도가 됨에도 불구하고 이 비교의 영성을 극복하기가 상당히 어렵고 힘듭니다. 오죽하면은 베드로가 디베랴 바닷가에서 다시금 예수님 앞에 재부르심을 받았을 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다시 베드로를 부르셨을 때, 아, 그때까지도 이 사람은요 이러고 있잖아요. 예? 요한은 어떻게 되는데요? <laughs> 뭐 이러고 있는 거예요. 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물론 뭐 네가 낫니 내가 낫니 라고 하는 그러한 어떤 비교로 이 사람은요 라고 물은 것은 아닐 것입니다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그랬잖아요. 야, 그는 그의 몫이 있고 너는 너의 몫이 있어. <laughs> 예, 너는 너 할 일 제대로 열심히 해. 지금 예수님 의도는 그거예요. 사명은 다 각자 각자예요. 예. 아, 그런데 그냥 우리는요, 하여간이 이, 저, 이 우리의 존재, 우리의 존재를 비교함으로 존재감을 가지려고 그러니 그게 문제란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나의 존재가 중요한 것이지. 예. 이 도찐 개찐으로 그냥 너, 나, 뭐, 그 이래가지고 줄 세워놓고 그 가운데서 좀 더 낫니 못하니, 내가 좀 더 열심히 했니 못했니 어쩌니. 예, 하나님은 우리를 그런 식으로 평가하지를 않습니다. 예. 이의 양 가지고, 예, 평가하시는 게 아니에요. 양 가지고 평가를 해야 된다라고 한다면은요, 다 장수해야지. 예, 오래 산 사람이 좀 더 많이 했겠죠. 근데 하나님 그거 가지고 평가하시는 게 아니에요. 예. 우리 뭐 그런 생각 많이 합니다. 아, 젊은 나이에 일찍 세상을 떠났다고. 안타깝죠. 한 게 없으니. 그죠? 예. 근데 하나님 그거 가지고 절대 평가하시지 않습니다. 많이 했느냐, 적게 했느냐, 오래 살았느냐, 덜 살았느냐, 그거 가지고 평가하시지 않습니다. 예. 근데 우리는 자꾸 비교하거든요. 예. 여러분, 비교의 영성을 극복해야 합니다. 비교의 영성에 사로잡히게 되면요, 반드시 교만으로 치닫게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요, 그러고 보면 기도는 뭐냐면요, 하나님 앞에 늘 아뢰는 것, 그게 기도입니다. 항상 기도하고 하나님을 늘 생각하는 것, 하나님을 늘 의식하는 것. 그러고 보면 기도는 뭐냐면요, 소망 가운데 서 있는 겁니다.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예. 예. 낙심할 상황이 수도 없이 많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망을 붙드는 게 기도입니다. 낙심이 널브러져 가지고 원한으로 이어지는 건 그거는 기도를 중단하는 겁니다. 그러고 보면 기도는 끝까지 소망 가운데 서 있는 것, 그게 기도입니다. 그러고 보면 기도는 예, 비교의 영성을 극복하는 겁니다. 예, 누가 더 낫니? 누가 못하니? 그래도 내가 이 정도 했니? 그거는 그것 자체가 이미 기도가 아닙니다. 예, 비교의 영성을 극복하는 것. 하나님 앞에 선 단독자, 오로지 하나님 앞에 홀로 서 있는 단 하나, 나가 유일하신 그 하나님을 대면하여 바라보는 것. 와, 이 정도 기도 영성이면 이게 대단하지 않나요? 예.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선 단독자, 이건 엄청난 영성이에요. 예. 근데 우리 군중심리가 막 작동해가지고요, 막 그냥 무리 중에서 뭘 어떻게 할 때, 뭐 어떻게 할 때, 예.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선 단독자의 영성을 보여준 대표적인 구약의 인물이 여호수아입니다. 너희가 어떻게 한다고 할지라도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리라. 예, 다른 사람 생각 안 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 앞에 선 단독자. 여러분, 이게, 이게 정말 이 엄청난 기도의 영성이죠. 기도는 그런 거예요. 무엇보다도 기도는요, 하나님 앞에 낮아지는 것입니다. 겸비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딱 서면요, 그 지극하신 하나님을 똑바로 볼 수 있게 되고, 지극하신 그 하나님 앞에 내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알게 됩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겸비할 수밖에, 겸비할 수밖에. 그죠? 예. 우리 하나님 앞에 진실한 기도, 제대로 된 기도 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성광가족이 되십시다. 늘 기도의 영성에 머물러 있을 수 있는, 늘 소망 가운데 서 있을 수 있는, 오직 하나님 앞에 나 하나밖에 없다라고 하는 심정으로 내가 모든 세상을 대표하는 오직 나 하나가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고 하는 그 심정으로, 예, 오직 하나님과 나만 볼 줄 아는, 예, 그래서 주님 앞에 오직 겸비할 줄 아는 기도자, 기도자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광가족들이 되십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우리가 기도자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 주님, 그것을 오늘 또다시 묵상합니다. 되새깁니다. 하나님 앞에 진정한 기도자 되는 우리 성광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 늘 아뢰고 주와 동행하는, 항상 기도하는 자, 그 옛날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고 성경의 기록처럼 우리 성광가족들도 늘 주님 동행하는 기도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 앞에 소망의 자리에 서 있는 우리 성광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앞에 주변에 또 다른 그 어떤 것 이것저것 봄으로 말미암아 지극히 크신 하나님 보는 눈들을 잃어버리는 실수를 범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앞에 나 홀로 서 있듯 주님과 나만 있는 그 깊숙한 기도의 영성, 우리 성광가족들의 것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아뢰고 설수록 더더욱 주님 앞에 겸비한, 참으로 하나님 앞에 그 깊숙한 기도자 되는 그 은혜, 그 신비, 그 놀라운 맛을 다 깨달아 알게 하시고, 누리 알게 하시고, 겪어보아 알게 하시고, 세상에 결코 빼앗기지 않는 이 엄청난 주님이 하시고 내가 아는 그 거룩한 은혜의 맛, 그 신비 고스란히 간직하는 우리 성광가족들이 반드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치유, 회복케 하심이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광가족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간절히 기도하시고 돌아가십시다.